아우, 누구 생각해? 내 카메라 봤나요?
예, 아,
아, 네. <laughs> 자, 보세요. 어, 우리 안성으로 어디 갔죠? 춘추공주인가요?
예.
어, 대영이는요?
대영이는 잠수 탔어요.
아, 전화 왔던데? 넌 지금 온다고?
예. 대영이 지금 선생님이랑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지나
대영이 학교에 없어요. 갔는데요, 아까.
걔 이 반 아니야?
저희 반 아니고
그럼 걔 몇 반이지?
저희 반이에요.
가던데요, 아까.
어디요?
반성문 쓰고 있었는데 내려가던데요.
아, 반성문 쓰는 대영이 어디 갔을까? 얘는 마치 아빠인데요. 우리 정현이 이제 가요. 네. 걔는 안, 안 오고 너는 오죠? 걔가 전화했는데. 솔직히 불러. 이 새끼. <laughs> 어.
제가 그 갔죠. 가던데.
목극자가 나왔네요. 대영이 갔음. 아, 네. 알겠습니다. 변명을 하지만 너. <laughs> 자, 보세요. 어, 철망 보세요. 철망 보이시나요? 닭 울타리 만들 거예요. 어, 대영이 가두도록 하겠습니다. 철막에. 벽에는 철망을 사용할 겁니다. 네. 직사각형 닭장. 어, 대영이가 닭인가요? 무슨 닭이죠, 걔는요? 어, 아무튼 닭장을 만들어 갑니다. 이 닭장의 최대 넓이를 구하시오. 어, 네. 닭장 최대 넓이 구하기. 어, 이런 많이 나오죠? 네, 정말 많이 나옵니다. 어, 네, 아무튼 이 벽이 있는데 벽이다. 어, 이 몇 번일까요? 승주 몇 번이야?
이백팔십.
그렇죠. 승주 저는 잘해요. 이백팔십 번. 네. 카운팅 세는 거 너무 잘해요. 넌 앞으로 그러면 우주항공센터에 가서 카운팅 세는 직업을 가지세요. 어때?
아, 좋네요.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어, 너의 꿈은 이제 그러면 항공우주센터 나사에 가는 걸로. 아, 네, 알겠어요. 이게 또, 또 한 아이의 또 꿈을 만들어주네, 내가 또. 아, 네. 알겠어요. 너 나사. 알겠지? 어, 어, 하나의 꿈을 위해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부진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철망을 이렇게 설치했는데, 어, 벽에는 이렇게 철망 없어요. 알겠지? 네, 이렇게만 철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가로 길이를 X라고 뒀고요. 세로 길이를 Y라고 뒀어요. 자, 이게 마음에 안 든다. 난 여기를 X라고 두고 싶다. 손. 알겠어요. 뭐 구하면 되죠? 닭장 세로 넓이. 여기 X. 다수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X 손. 여기 X 손. <laughs> 네, 뭐죠? 안 든 사람 뭐죠? 왜 안 들었죠? 너 어디야?
원시.
잘 적어요.
어디? 이, 이거 너는? 너는?
좋아요.
알겠어요. 삼 대 이로 그러면 이거 하는 걸로. 자, 삼 대 이, 아! 삼 대 이 말해버렸어. 아. 삼십 대 이십. 아, 네. 한 오십 명에서 지금. 아, 네. 어, 아, 네. X 플러스 이와이는 얼마다? X 플러스 이와이는 삼십이다. 맞아요. 삼십. 오케이. 어, 닭장 넓이는 어떻게 구해?
둘 곱해요.
그렇죠. X, Y죠.
Y. 곱하, 아, 네, 맞아.
맞죠? 오늘 우리가 제일 처음 한 문제죠. 정현아. 문자가 두 개짜리일 때는 어떻게 해라?
대입을 해.
맞아. 똑똑합니다. 저희가 보세요. 어, 얼마나 똑똑합니까? 네. 대입을 통해서 계속해. 대입을 통해서 필기해놨진 않잖아요.
대입을 통해서
대입을 통해서
랩이 왜?
문자를 한 개로 만들어.
아, 한 개.
네, 한 개로 만들어라. 네. 아, 괜찮겠구나. 네. 오케이. 그럼 일단 x 범위가 필요하죠. x 범위는 어떻게 된다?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Y 범위가 어떻게 되죠?
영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오케이. 어, 보이시죠? 오케이. 됐죠? 대입할게요. 어, x 대신에 대입할까요? y 대신에 대입할까요? 어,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요. 어떻게 할까? X 대신에 삼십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해도 되고요. 아니면 y 대신에 삼십, 이분의 삼십 마이너스 x를 대입해도 되고요. 그럼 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할까? X 대신에 넣을까?
예.
X는 뭐다? X는 삼십 마이너스 이와이야.
마이너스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어, 삼십 마이너스 이와이 얼마다?
Y.
Y. 이렇게. 이거 최대값 구하기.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삼십 와이가 되잖아. 맞지? Y 범위 필요해요. 알겠니? Y 범위 필요하다고요. Y 범위 필요해요. Y 범위 구하는 게 약간 좀 힘들어요. 쉬워 보이지? 왜냐면 y는 일단 뭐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오케이? 그런데 보세요. x도 뭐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맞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x가 뭐기 때문에 삼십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삼십 마이너스 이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돼요? 여기서는 y는 뭐보다 작다? 십오보다 작죠. 따라서 결국 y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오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어, 그럴 수밖에 없겠, 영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영 되면 안 돼요. 이게 만약에 십오, 십오 되면 여기에 쓸 철망이 없죠. 총 길이가 삼십이기 때문에. 알겠어요? 네, 그 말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자, 갈게요. 완전 제곱식 만들러. 아이고, 저 우리 형에게 잠을 그래요. 빼기 얼마죠? 십오 와이죠? 이래 되잖아, 맞지? 완전 제곱식 만들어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두 배의 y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의 제곱에 얼마 빠져나와? 사분의 이거 제곱이니까 빠져나오거든. 제곱이 사분의 이백이십오가 빠져나올 거거든. 그럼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죠? 곱해져서 나오니까 플러스 얼마다? 이분의 이백이십오겠죠. 알겠어? 이게 바로 그럼 최대값이다 하는 거죠. 알겠어? 이게 최대다. 돼요? 끄고 때리도록.